사람과 사람, 사람과 사물, 디지털 세상과 현실 세상, 촘촘하게 입체화된 주소가 세상을 연결합니다. 주소의 혁신, 대한민국의 새로운 내일을 열다. 도시가 진화할수록 입체화되고 복잡해지는 우리의 공간. 이 역동적인 공간을 정확하게 담아내기 위해 평면을 넘어 입체적으로 건물만이 아닌 사물과 공터에도 촘촘하게 주소체계가 고도화됩니다. 지하도로, 건물 안에 주소가 생기고 버스 정류장, 푸드트럭 같은 사물에 주소가 부여되고 공터에도 국가 지점번호, 기초번호가 만들어지면 주소는 단순한 위치 정보 그 이상의 가치를 담은 자유롭고 안전한 세상을 여는 핵심 키워드가 됩니다.
좀 헤맸죠, 예전에는. 지하에 있는 주소도 없고 다 비슷비슷하니까. 주소가 생기니까 복잡한 지하에서도 한 번에 찾아갈 수 있고 좋죠. 이제 어디든 걱정 없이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낯선 곳에서 길을 잃게 되면 정말 무섭죠. 특히 이런 공터에서는 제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런 공터에서도 주소도 있어가지고 만약 제가 위험에 처했거나 갇혀 있을 때 빠르게 구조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 매우 안심이 됩니다.
기술이 진화할수록 더 편리하고 스마트해지는 우리의 생활과 산업, 첨단 산업과 모든 경로, 모든 접점을 정교하게 담아내는 주소의 융합은 우리의 상상을 현실로 바꾸고 있습니다. 입체화된 주소를 따라 정확하게 물건을 배달하는 드론 배달에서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연결돼 있는 지하 복합 공간을 안내하는 실내 내비게이션, 자동차 스스로 도로를 달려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찾아가는 자율주행, 사물과 사물이 직접 소통하며 우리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바꾸는 IoT, 어디에서도 정확하게 물건을 배송받을 수 있는 자율주행 로봇까지 첨단 기술과 주소의 융합은 시대를 앞서 나가는 기업의 강력한 성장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위치좌표를 주소로 변환하여 금융 및 물류, 빅데이터 기업 및 공공기관 지자체에 서비스 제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소를 기반으로 하는 사업은 응용 분야도 다양하고 부가가치도 아주 높기 때문에 고도화된 주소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사업적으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대하세요. 시대가 주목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 세상을 더 가깝게 연결하고 세계의 흐름을 앞서 나가는 입체적이고 촘촘해진 주소. 첨단 산업과 융합된 주소로 대한민국의 미래는 더 새롭게 변화할 것입니다.